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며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작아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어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
우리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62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아멘. 오늘 우리 6월 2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 군데의 파수 대장, 달란트와 작품이라는 제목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번 주 받은 우리 강단의 말씀의 제목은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생명이 우리 안에 있다라면 생명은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생명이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한다라면 어떻게 될까요? 성장은 멈추게 되어지겠죠. 우리의 신앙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믿음이 대단하게 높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처음부터 신앙이 완전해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당연히 처음부터는 어린아이 신앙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점점 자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를 받고 또 은혜 받고 또 말씀을 깨닫고 내 삶 가운데서 말씀이 적용되어지고 실천되어지고 그러면서 나의 영혼은 자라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청년의 신앙이 있죠. 여러분, 영적인 청년은 어떤 사람일까요? 청년의 신앙은 여러분 어떤 사람일까요? 이 말씀의 힘을 아는 사람인 거죠. 말씀의 힘을 아는 사람입니다. 요한일서 2장 14절에 청년들아 내가 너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단순히 열심이나 또 뭔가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감정적인 이런 신앙이 아니라 말씀의 뿌리를 둔 신앙을 보고 청년의 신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사명을 자각하고 살아가는 이 자가 청년의 신앙인 거죠. 또 말씀의 능력을 알면서 영적 전쟁에서 싸우는 자가 청년의 신앙인 겁니다. 그리고 이 청년의 신앙뿐만 아니라 결국 우리는 장성한 자의 신앙으로 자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5장 14절에 보시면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라 라고 했어요. 단단한 음식은, 어린아이는 젖을 먹어야 되지만 장성한 자는 어른들은 젖을 먹지 않습니다. 밥을 먹고 단단한 음식도 먹으면서 소화할 수 있습니다. 골고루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올바른 영양물을 공급받듯이 우리의 신앙도 장성한 자의 신앙도 그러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3절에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라고 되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하나가 되는 겁니다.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말씀과 우리 삶하고 하나가 되어 있는 거죠. 그 사람이 장성한 자의 삶인 겁니다. 신앙인 거죠. 또 말씀의 적용과 또 실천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장성한 자의 신앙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성도를 섬기고 또 세우고 또 그 성도가 살아나는 일을 감당하는 자가 장성한 자의 신앙이며, 십자가의 길과 고난의 길도 기꺼이 감당하고 받아들이는 제자를 보고 우리는 장성한 자의 신앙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에는 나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고, 나 중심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세우는 그 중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육신적인 것도 반드시 성장통이란 것을 겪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것도 성장통을 겪게 됩니다. 영적 성장에는 반드시 아픔이 따르지만 그 성장통을 여러분 믿음으로 이겨내시면 신앙의 깊이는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수박에 겉핥기만 하고 내가 교회 안다, 내가 예수 안다, 그런 식의 신앙이 아니라 수박을 쪼개고 그 안에 달콤하고 시원한 그 수박의 맛을 보고 내가 수박을 안다 라고 얘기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 성장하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기도처 말씀을 보시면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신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다라고 얘기를 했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무엇으로 부르셨을까요? 파수꾼으로 부르신 겁니다. 파수꾼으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인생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어디서 일어날까요? 가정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터닝 포인트는 학교에서 일어나기도 되죠. 그리고 우리의 업 가운데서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확실한 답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가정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학교 현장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업의 현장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살리는 파수 대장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 기도수첩 말씀의 제목입니다. 파수 대장이 되어라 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짧은 시간 공생애 사역을 하셨지만 무엇을 말씀하셨을까요? 결국에는 버릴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3년 동안 말씀하신 버릴 것, 그리고 감람산에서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거든요. 고난받으신 후에 부활하셨죠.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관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중요한 말씀하셨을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중요한 말씀을 예수님이 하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버릴 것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집중할 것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가 도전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자, 말씀의 거울 앞에 서보고 여러분이 정말 기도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한다면 내 안에 버릴 것이 무엇인가가 발견되어지게 됩니다. 발견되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것을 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을 집중하고 어떤 것을 도전해야 될지를 기도하다 보면 그런 것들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시간표 속에서 여러분이 인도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전혀 기도를 하지 않는다. 전혀 인도받지를 않는다. 그러면 자라는 것이 아니라 정체되어 있고 멈춰 있는 겁니다. 성장하지 않는 거죠.
초대교회가 정말 성령 충만한 증인으로 모든 가는 곳에 파수 대장이 된 것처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 일에 주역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발판을 삼아야 되는데 우리에게 누구든지 상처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가정에서 생긴 상처일 수도 있고 학교에서 생긴 상처일 수도 있고 또 여러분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업의 현장에서 받은 상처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상처를 우리는 결국 무엇으로 만들어야 되냐면 발판으로 삼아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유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발판으로 삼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걸림돌이 되는 겁니다. 상처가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든 핑계가 되고 결국에는 성장하지 못하고 걸려 넘어지는 걸림돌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얘기를 하면 끝도 없어요. 믿음의 인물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 상처가 있었습니다. 상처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기도의 사람이었고 버릴 것을 알았고, 그죠? 집중할 것을 알았고 도전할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상처가 걸림돌이 되지 않았고 발판으로 삼고 뛰어넘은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가정의 어려움을 통해서 치유와 서밋의 응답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요셉의 상처를 여러분 얼마나 큰 상처겠습니까? 그런데 세계복음화의 발판이 된 겁니다. 가정에서 시대와 영원한 것을 본 거예요. 여러분, 상처는 여러분에게 걸림돌이 되지 마시고 그것을 발판으로 뛰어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에게는 많은 간증거리가 될 것이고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증인으로 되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을 통해서 달란트가 발견되어지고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작품이 여러분을 통해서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상처가 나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냐고 하나씩 하나씩 발판을 쌓아 나갈 때 여러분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어린아이 신앙에서 청년의 신앙으로, 청년의 신앙에서 장성한 자의 신앙으로 여러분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와 있는 많은 상처들이 우리가 걸려 넘어지는 걸림돌이 아니라 발판 삼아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어린아이 신앙에서 청년의 신앙으로 성장하고 청년의 신앙에서 장성한 자의 신앙으로 성장하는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기도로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연약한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무엇보다 담임 목사님의 회복 위해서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